수천 년 역사 속에서 돈은 때로 신성한 형태로, 때로는 파멸적인 존재로 그 얼굴을 바꾸어 왔다. 금과 은, 후추와 설탕, 그리고 보이지 않는 주식. 시장의 숫자들이 만들어낸 부는 인류의 삶을 송두리째 뒤바꾸곤 했다. 오늘 우리는 부의 역사 중에서도 가장 어둡고 가장 비극적인 한 페이지를 펼쳐보고자 한다. 단 한 가지의 상품이 한 국가의 흥망성쇠를 좌우하고 거대한 제국들의 운명을 결정했으며 수많은 인간의 삶을 나락으로 떨어뜨렸던 이야기. 그것은 바로 아편이라는 이름의 검은 그림자였다. 18세기 세상의 중심은 단연 청나라였다. 천하의 재화가 모두 모이는 곳. 서양인들은 청나라의 도자기와 비단, 차에 열광하며 이국적인 동방의 신비에 매료되었다. 영국을 비롯한 유럽 국가들은 청나라의 최고급 차를 수입하기 위해 막대한 은화를 쏟아부었고 무역의 저울추는 압도적으로 청나라 쪽으로 기울어 있었다. 그야말로 서양은 청나라의 물건을 간절히 원했지만 정작 청나라는 서양의 물건에 큰 관심이 없었다. 광활한 영토와 풍부한 자원, 그리고 압도적인 생산력을 가진 청나라는 스스로를 천하의 중심이라 여기며 자급자족으로도 충분한 위엄을 뽐냈다. 서양 상인들은 청나라의 차를 달라고 아우성쳤지만 그들에게 줄만한 매력적인 물건이 없었다. 은을 퍼붓는 것 외에는 다른 도리가 없었으니 영국의 국고는 날이 갈수록 비어갔다. 수백 년간 지속된 무역 불균형. 대영제국은 이 불합리한 상황을 타개할 새로운 묘책을 찾아야만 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은 완벽한 해결책을 찾아낸다. 바로 인도의 벵골 지방에서 대량 재배하여 중국으로 밀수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황금 상품, 아편이었다. 아편은 통증을 완화하고 기분을 좋게 하는 효과가 있었다. 하지만 동시에 끔찍한 중독성을 가진 맹독이었다. 영국 동인도회사는 인도에서 아편을 재배하고 이를 중국 상인들에게 판매하여 은을 거둬들였다. 이 은으로 다시 중국의 차와 비단, 도자기를 사서 유럽에 팔았다. 이것은 마치 거대한 바퀴가 돌아가듯 영국의 무역 적자를 단숨에 흑자로 전환하는 기적적인 순환 고리처럼 보였다. 그러나 이 순환 고리의 한가운데에는 지옥의 문이 활짝 열리고 있었다. 영국은 아편을 은밀하게 중국 대륙으로 퍼뜨렸다. 처음에는 소수의 부유층에게서 시작된 아편 흡연은 곧 도시의 빈민층과 하층민에게까지 파고들었다. 몽환적인 유혹에 빠진 사람들은 현실의 고통을 잊기 위해 아편굴로 모여들었다. 한번 발을 들인 자들은 좀처럼 빠져나올 수 없었다. 아편은 그들의 몸과 정신을 갉아먹었고 육체적인 황폐함은 곧 사회의 붕괴로 이어졌다. 농민은 밭을 버렸고 상인은 장사를 접었다. 병사들은 전투력을 잃었고 관료들은 국사를 등한시했다. 나라의 근간이 흔들렸다.
막대한 은이 아편 대금으로 해외로 유출되며 경제는 파탄 직전에 놓였다. 황제는 비탄에 빠졌다. 겉으로 보기에는 여전히 견고해 보이던 청나라의 국력은 아편이라는 검은 그림자에 의해 속부터 썩어 들어가고 있었다. 마침내 청나라는 결단을 내린다. 1839년 황제는 아편 단속의 총책임자로 임칙서를 광저우에 파견했다. 임칙서는 부패한 관료들을 숙청하고 아편굴을 폐쇄했으며 영국 상인들에게 아편 몰수를 요구했다. 2만여 상자, 무려 2만 3천 파운드 약 10톤에 달하는 아편이 공개적으로 폐기되는 장관이 연출되었다. 아편이 바다에 버려지던 그 순간 청나라는 정의를 외쳤지만 대영제국은 자신들의 막대한 이권이 침해당했다고 분노했다. 대영제국의 자유무역을 침해하고 자국민의 재산을 파괴했다. 이것이 영국이 전쟁을 시작한 명분이었다. 1840년 영국은 군함을 앞세워 청나라를 침공했다. 아편 전쟁의 시작이었다. 겉보기에는 막강해 보이던 청나라는 영국의 근대적인 무력 앞에 속절없이 무너졌다. 대포와 증기선을 앞세운 영국군 함대가 강을 거슬러 오르며 청나라 군대는 연이어 패배했다. 결국 청나라는 굴욕적인 난징 조약을 체결해야 했다. 막대한 전쟁 배상금을 지불하고 홍콩을 영국에 할양했으며 상하이, 광저우 등 5개 항구를 강제로 개방했다. 청나라는 이 조약을 통해 비로소 근대 국제 질서에 편입되었지만 이는 종속의 시작이었다. 아편 전쟁의 승리로 영국 동인도회사는 다시 한번 막대한 부를 축적했고 영국은 세계 경제 패권의 정점에 올랐다. 그러나 이 부는 아편이라는 비인도적인 무역으로 얻은 것이었으며 한 제국의 몰락 위에 세워진 사상누각이었다. 난징 조약 이후에도 아편 무역은 멈추지 않았다. 오히려 더욱 기승을 부렸다. 서양 열강들은 청나라의 불평등 조약을 강요하며 무자비하게 이권을 침탈했다. 자신들이 쌓은 부에 대한 자부심으로 가득했던 청나라는 아편이라는 단 하나의 상품 때문에 철저히 유린당했다. 한때 세상에 부가 모여들던 그 땅은 아편의 연기와 함께 피폐해져 갔다. 아편 전쟁은 단순히 과거의 전쟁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부를 창출하는 방법이 얼마나 도덕적이어야 하는가에 대한 인류의 영원한 숙제를 던져준다. 탐욕을 위해 인류애를 저버렸을 때 그 결과가 얼마나 비극적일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눈앞의 이익을 위해 비윤리적인 유혹과 마주하고 있다. 과연 우리는 숨겨진 부의 역사 속에서 어떤 교훈을 얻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까? 아편의 그림자 아래 번영과 몰락을 경험했던 청나라의 역사가 우리에게 묻고 있다. 숨겨진 부의 역사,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뜻밖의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